제 어디세요?
어디세요?
어디, 어디, 어디?
저 지금 뭐야 짝집이 여기가 짝집 쪽?
저도 짝집. 헬로.
아, hello hello. 저 지금 그거요. 자기증명이에요. 네. 발전기 돌려야 되는 사람.
어, 나 칼, 나 집착자네. 아씨.
네.
아, 꿈판자요.
루인, 루인, <laughs> 루인 있어요?
작아. 그냥 다 내리고 하세요. 이번에는 맞추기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헉! 이거 그거예요. 집착자는, 집착자는 꿈이 안 풀리네요.
아.
네, 있어요. 그, 그 빨간 거 두 개 썼나 본데? 혹시 저, 아, 아니다. 스킬 체크로는 풀리지 않는 거다.
저도 지금 꿈이 안 풀리네요. 어디요?
십일자죠? 아, 찾았다.
찾았어요?
네. 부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아우지 아니에요.
아, 부시고,
거의 짝. 음. 가짜. 어디 반자 어떤 거요? 뒤에 있는 거? 요거 요거? 이건 진짜. 그건 가짜. 드리세요. 네. 저랑 같이 다니면서 판자 부실까요? 그냥 차라리? 어? 네, 뒤에 있는 건 진짜예요. 건물 아래쪽에 있는 것도 가짜고.
아, 이거 계속, 계속 견제 먹네.
저랑 같이 다니면서 한번 판자 한번 부셔볼까?
저거 아우지 가겠는데?
여기 판자 없어요 지금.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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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 텔레포트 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큰 집 옆에 있는 거 돌리고 있긴 해요.
네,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아우지 가 들어갈게요. 어?
아, 네네. 아, 제발. 아, 이, 이, 이 시점에 틀지 마.
팔렸어요.
네.
네, 가자. 오케이, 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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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칼찌는 있거든요?
어, 살았다. 내가, 내가 가는 게 좋아.
어허, 오케이.
이거 다 가짜 판자 같은데?
세개도 터지고요.
역시.
네, 마, 마, 발전기 키세요, 그냥. 아, 일단 나 칼찌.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나?
모르겠어요. 네, 문 가까워요.
칼찌 쓰셨어요?
네. 아, 죽어, 죽었다.
아, 아, 역시.
에, 한 방도 있네요. 나가세요.
못 나가요, 지금.
반대, 반대, 반대쪽 문으로 나가셔야 돼. 지금 짝집에 있어요, 지금. 예. 지금 저 들었어요. 아, 나가기 힘들겠다, 이거.
여기 개고 있다.
오케이. 저 죽어요.
키리님 그쪽 열고 나가시면 돼요.
네. 아, 그냥 와, 완전, 완전 뺐어야 되는데, 아, 완전 못 빼가지고.
이거, 이거 한 방 터져야 되는데. 한 방, 여기, 여기, 여기 토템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뭐야, 가, 여, 왜, 왜 여기 있어? 어디 있어요? 아,
아, 우리, 우리 너무, 너무, 너무 보여서, 우리 너무.
저기 짝집에서 크레인 쪽 오지 말아주세요. 거기 불편 있어요.
가용사마가 억울해요. <laughs> 둘 중에, 둘, 둘 중에 하나 선택받았어.
더 때리고 싶게 생긴 거임. 왜지? 무지개 옷이 더 때리고 싶지 않나?
왠지 무지개 옷은 그, 애기 같잖아. 왠지.
걸르고 싶나? 터져요?
순수, 루인 있어요? 아. 저 지금 짝집 거 돌리고 있어요.
어휴, 근처에
네.
빠른 걸림. 지금 다 여기 있어가지고.
네. 짝집 쪽에 한번 가볼게요.
오, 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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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전기 하나 있네. 발전기 돌려야겠다.
어, 전염성 공포.
아, 나 맞다. 나 칼찌도 없지? <laughs> 칼찌 있는 줄 알았어.
어, 어, what?
<laughs> 아마 안 될 듯.
근데 칼찌 있어 보이니까. 짝집 아우지라고요?
네, 짝집 아웃이요. 지금 치료는 한 육십 퍼센트대 돼갔어요.
온다. 그런,
깜짝 상자 또 썼네.
뭔가 계속,
가운데 집에 있어요. 일 층에. 올라가는 중.
네.
올라왔어요. 아, 치료해줘야 되는데 또.
아, 심장 소리 난다. 아이고,
내가 가깝긴 한데 너무 빨리 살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살리고 있다 지금.
맞아. 다시 왔네.
키리츠님 쫓기고 있네.
진짜? 내 근처야.
아, 바로 앞에 있네. 안 돼. 블링크, 블링크 소속. 안 돼. 아직 여기. 다시 갔어.
저그로입니다.
개구를 못 찾아요. 이거 개구 찾는 게 나은가?
어그로 풀림.
걸렸다. 데드하드, 데드하드. 아오지 가요? 안 돼. 까마귀가 두 마리나 나왔어.
아, <laughs>
치료 다 했는데 이거 어떡할겨. <laughs> 죽겠잖아.
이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아, 데드하드.
아, 불구를 쓸 걸 그랬나.
가지만 주의해줘요.
도박집 들어갔다.
그럼 나 아니네. 아싸. 루인 한 번도 안 틀렸어요. 도움? 근처에 있나 보다. 도움이 떴어요. 어, Yes. 저 한 번도 안 틀렸어요.
너희
야, 시, 신난다.
침이 나온다고?
시, 신난다.
아, 신난다고.
신난다 아니에요. 신난다. 깜짝 상자 있어요. 어디 거예요?
응? 위치가 어디 거예요? 어느 거지? 완전 땅 끝에 있는 건가 보다. 제프 걸렸, 제프 걸렸네, 제프.
얘 쫓기는 방공호 쪽으로 간다.
어, 빙기. 나 혹시나 저도요.
저 어그로.
아, 칼찌 아무도 없구나.
어, 어그로 튀었다.
아, 아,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와, 짝집 갔어요. 내가 가깝네. 키리님 걸리겠는데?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그쪽에 배고파님 있는데? 오, 나이스. 거, 그, 그, 거, 거, 거기 두 명 있어, 지금. 고라니, 고라니다. 야, 이 근처가 하필 다 돌덩이야. 야, 클로뎃이 나한테 와서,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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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구려. 차, 차라리 치료를 하지 말까. 근데 치료 안 하면 얘 분명히 저기 할 텐데.
아,
망치 썼는데.
아, 이 근처 판자가 없어서 힘든데.
나 지금 치료 받고 있다. 네. 지금 발전기 소리 나는 곳에 판자 있어요.
짝집 근처로 오시는 것 같은데 또.
그러니까. 다시 안, 안 오셨어.
하나 돌아가요.
응. 망치. 망치, 맹치, 맹치, 맹치. 반부질?
Dead easy. Easy. So easy. 아하. 응.
근데 이거 살릴 수밖에 없어. 돌아가지고.
야! 썼는데, 아이, 젠장 썼는데! 아, 왜 tunneling이야? 아, 칼찌 들면은 안 들고, 불굴이 있으면 들고, 진짜. 개빡치네. 아, 짜증나.
일로 오나?
칼찌랑 불구를 들면 둘 다 못 써요. 정말 거지 같아. 개똥 같은 대박.
뭐야?
뭐고, 이거? 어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아! <laughs> 위치 알려줬다.
나이스!
오. 어?
뭐야, 여기 앞
망했어요. 여기 판자 내가 썼어요. 망했어요. 뭘 본 것 같은데 아닌가?
루인 없어요.
근데 제가 걸렸어요. 아이, 두 명을 대신해서 내가 걸리다니. 아니다. 이게 쭈그린 건지 풀린 건지 모르겠거든요.
일로 오면 어떡하냐?
내가 깼어. 밑으로 내려갔어요. 능력 깨고.
뒤로 너무 힘들다.
데이비드 쫓기는 것 같음. 쭈그린 것 같음. 소리 안 남. Tunneling 애지게 하네. 제가 썼다고 생각하나? 오, 일로 오게.
덫을 어디, 네가 해제하고 왔니? 부상도 아니네요. 아, 헉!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안 돼, 나 화장실 거 돌리고. 어, 이응이가 사냥감이네? 아주 뭐, 뭔가 잘 해줘요. 오, 잘한다. 이 못한다, 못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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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법이 또, 또 발동해서 또. 이리 와, 치료해줄게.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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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해도 들리지 않는데. 아이, 대.